닭이 지금 알을 계속 낳고 먹으니까 지금 우리가 골프공을 던져줄 거야. 거기 놔두면은 얘네들이 골프공이 알인 줄 알고 콕콕콕 찍는데 안 깨지네? 그러면은 진짜 나중에는 진짜 알도 어차피 안 깨지는구나 그러고 더 이상 알을 안 먹을 것 같아. 한번 해보자.
그 유튜브에서 봤어?
골프공을. 응?
어디서?
아니, 아빠가 그냥 생각한 거야. 자, 들어가. 들어가서 알 놓는 장소가 어디지?
저기.
그치? 아야야야야. <laughs> 여기 횟대에 부딪혔어. 자, 저 앞에다가 이게 알 다 먹었어, 얘네들이.
알 없다.
낳고 먹고 낳고 먹고. 자, 여기다 좀 던져줘. 여기다 골프공을. 자, 여기다 골프공을, 자, 던져줘. 골프공을 몇 개를. 저기다가도 넣어놓고. 자, 저 안에다가도 넣어놓고. 그치, 저기 안에 알 품는 데다가 저기다가도.
근데 얘 둥지가 알았어.
거기 놔둬. 거기다 다 놔둬. 됐어. 이렇게 하고 한번 이제 보자.
닭대가리들.
<laughs> 자, 가자 이제. 거봐, 톡톡 찍는다 이제. 알인 줄 알고 먹으려고. 그리고 이젠 알, 그치. 알이, 야, 이게 효과가 있구나. 아, 나도 알 거기다 놨어? 야. 이렇게 골프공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얘네들이 이제 알을 안 먹기 시작을 하네. 알이 하나가 진짜 알이 나왔습니다. 어제도 하나 저기 할머니가, 외할머니가 갖고 왔더라고.
당근 받아 잘. 진짜 효과가 있었어.
그러니까 효과가 있어. 오케이. 이제 매일같이 우리 이제 알 빼서 먹으면 되겠다.